네, 팔백 미터 중등부 여자 우승자 금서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인터뷰를 시작하기에 앞서 어, 가장 우승 먼저 일단 축하드리고요. 어, 굉장히 웃음이 많으세요. 아까도 시작하기 전에 저랑 엄청나게 많은 웃음을 좀 나눴는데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.
저는 월배중학교 삼 학년 금서영이라고 합니다.
네, 사실 지난번 춘계 대회 때도 또 일 위를 기록하셨잖아요. 오늘 경기와 그때 경기를 비교해서 어, 좀 차이점이 있다면?
어, 비가 와가지고 좀 뛰기 불편했던 것 같아요.
비가 와서 뛰기 불편했는데 어떻게 또 일 위를 하셨네요. 본인의 또 최고 기록이 궁금해요.
어, 오늘 뛴 게 최고 기록이에요.
오늘 뛴 게 최고 기록이에요? 어, 그럼 다시 한번 또 기록을 들어봐야죠. 몇 초죠?
어, 이 분 십칠 초인 것 같아요.
어, 맞아요. 저도 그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럼 또 다음 대회를 준비하면서 본인만의 계획과 어, 목표가 있을 텐데 그것도 한번 들어볼까요?
한 일 초 정도만 더 땡겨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 같아요.
일 초 정도만 더 땡겨보고 싶다. 어, 근데 저는 그거를 다음 대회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, 본인도 한번 각오 한마디 그럼.
열심히 훈련하고 다음 대회에서 그 기록을 뛸 수 있게 노력해야겠습니다.
네, 그리고 우리 금서영 선수 어, 이름에 금자가 들어가서 혹시 이렇게 금메달을 좀 많이 따시는 건 아닐까 하는 좀 예상해보는데 아닌가요?
네.
네, 선수 본인의 노력인 걸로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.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다음 대회에서 더 좋은 결과, 본인이 원하는 일 초 앞당긴 결과로 다시 만나뵙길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금서영 선수 만나봤습니다.